실시간 끄면 하죠. 그 닉네임 백민님을 모셨고, 그 다음에 슈키 또 모셨고요.
입을 꺼져야!
가영님을 모셨습니다.
있잖아, 뭔가 글리세린.
이렇게 있어요. 제 친구 한 명도 있는데 어디 갔죠? 아, 저기로 갔네요.
저기로 꺼졌어요.
아, 저기로.
<laughs> 욕하면 안 돼요.
학교에서 놉니다. 응, 짝짝아 안녕. 짝짝아. 어휴, 어휴, 회전. 그네 타면서 놀 겁니다. 아, 잠깐만요. 가영님. 자리 바꿔요.
뭐야?
황서, 알아서 들어가.
빨리 들어와, 빨랑.
파스타 켜달래.
켜줄래?
나 폰 안 가져왔어.
세 명이 들어왔네요.
야, 가, 내가 들을래.
얘들아, 뭘로 킬 거예요?
어?
누가 들을래요?
루키?
루키에요. 응? 들을 거야?
얘들아, 은행이 아직도 나오니?
너 안 탈 거야, 여기?
얘들아!
네.
잠깐만, 나.
가영이 떴네요.
네, 할 거예요? 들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거 채팅함.
가영님에게,
다 은행한 거야.
채팅 안 할게요. 전 눈팅으로 주세요.
서구나무지 있잖아.
황서 빨리 들어와.
가영님 화면이 보이네요, 지금.
아, 저기 벚꽃이구나.
어디 보자.
얘들아, 벚꽃 폈다.
안녕하세요. 눈팅 자제 부탁해요. 짝짝이 빼고요. 히.
맞아요.
그래서 저쪽에서
아, 맞다.
얼굴 칭찬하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하십니다.
슈키님, 빨리 들어오지 않나요?
백년 묵은 나무. 아, 그럼 우리 학교 처음 만들어졌을 때 있었 아니야? 어.
슈키님, 빨리 들어오세요.
우리 학교가
슈키야 빨리 들어오삼.
아니, 근데 네가 학교 안 들어.
야, 우리
얘 바카라?
뭔 소리야, 들었는데.
안 되는데?
잠만요.
나 들고 있을래.
와파를 들어가야 되지.
나 폰 들고 있을래. 나도 찍을래.
김땡땡.
뭐?
됐잖아.
서연! 왜요?
다시 바꿔.
아니야.
아, 이거 누구도 아닌 화면.
응. 알았어요.
아니, 그렇게 말고. 주세요.
응.
가영님, 채팅 쓰세요. <laughs>
아, 내가 피싱 누가 하고 싶어. 응. 야.
안 돼요.
야, 사람 보여야 돼.
보여요. 어차피 제가 일어서면.
미안, 자리가 없어. 그러니 가질래?
맞아. 애기야, 얘야.
나 축구 좀 하고 와도 될까?
네, 근데, 찜하고 가세요.
나도.
자기 자리.
얘들아, 이거 찜한 거다. 아, 서연아, 너 내가 하는 동안 하고 있을래?
아니, 우리 지금.
아니, 누나!
아유.
누나 저거 나뭇잎.
어디 보자. 안 보여.
나뭇잎만 폈어.
아, 몰라.
나뭇잎만 폈어, 나뭇잎.
앞으로 맞죠? 아, 아유. 야! 아유. 아유. 저도 휴대폰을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염님한테 믿을 수 있는. 지금 자리를 찜하고 가야 돼요. 여기 뺏깁니다. 아. 슈키 안녕.
랑사님 안녕하세요.
우리 전주기 깔고 이렇게 깔고 여기 침대 만들어. 알았어. 전주리 거 말고 전주리. 아니야, 전주리 거까지. 그럼 전주리 누워. 이렇게 잠만아. 이렇게 침대 만들고 잠바도 해야 돼? 잠바? 잠바 당연히.
반모는 구독 알람씨 받고 있어요.
너는 왜 똑같아, 잠바? 그치? 그만 나.
명명.
내가. 야, 전주리 방은 완전 가득해. 야, 각자 자기
네, 11살 여자입니다.
아, 신발 벗을래 그냥. 잠깐만.
네.
내 가방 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저 자리라.
내 가방. 누나 찢어졌어.
알았어.
얘를 어떡할까요?
야, 그냥 앉아. 우리도 불쌍해. 그리고 왜 신발 왜 벗어?
찐뻥.
나 왜 가방만 갖고 있어?
효재야! 이거 뭐 옆에 놓고 나 올 때까지 저기 좀 앉아 있어주라.
나 그동안 여기 타도 돼?
어. 나 구경 가게.
네? 저 이제 끝났어요.
구경. 왜요?
주세요. 일로 와요. 다시 제 화면으로 <laughs> 돌아왔습니다. 이렇게로요?
유재야, 나 탈래.
아이짜. 됐다.
야, 준이 코피 난다.
어때서? 야, 루키라고 말해요. 아, 랑사 했어요?
그렇게 하면 더 안 돼.
지금 제가 제 화면으로 왔어요. 호의 실시간. 저요? 제 이 폰 주인인데요.
그래야지 나 더 안 나와, 바보야.
이거 가용님이 그때 동안 화면 한 거예요.
죽이려고 해, 왜?
그래, 짝짝아, 너가 좀 말해봐.
갑자기 갔어.
랑사지, 너가.
아니, 나 랑사 계정 없잖아.
아, 그래? 랑사님 누구예요? 근데 진짜지?
야, 너
가영.
다른
어디? 야! 홍보하고 있는 거야? 뭐야?
여러분 안녕.
근데 저 님밖에 없어요.
난 안 쓰고 싶어.
아, 빨리 와요, 님이. 아, 지금 여럿이서 합니다. 아,
이렇게 맞고 하는 거 바보야.
아, <laughs> 그냥 사람. 네. 아, 게임 실시간 켜보고 싶다. 맞지 않아요? 우리 그거 할래요? 바이킹.
Millions, millions.
어휴, 어휴. 아니, 야, 슈카야, 너 빨리 안 와? 슈키, 아, 맞다, 슈키.
예영이가 같이 학원 걸어갈 수도 있다 했는데 걸어가게 되면은 걸어가도 돼.
안 돼, 자리 있어, 지우라.
지금 화면, 친구 화면으로 보여요. 가영님 화면.
Hi, 여러분.
<laughs> 아까 찍던 사람이에요. 찍던 사람.
머리 왜 그래?
후, 제가 위에서 찍어드리겠습니다. 학교.
우리 지켜.
머리가 엄청 이상해.
오호, 가영님 화면이에요.
뭐라 그랬어, 누가?
네?
야, 최신 스타일.
누구 있어?
야, 이러니까 봤냐?
심심해요? 여기는 심심하지 않아요. 네, 뭐라고요? 아, 네.
랑사님 들어오셨어?
아직도 있어요? 저기, 님 뭐였더라요? 땡땡님. 패션의 왕이라고 하셨던 분, 이름 뭐였더라요?
왜 또?
백림이에요.
백미예요? 백미? 백미?
나랑 이름 맞.
백미 백미 백미야 백미 백미 백미야.
백미요.
이걸로 내가
근데 파교 우쿨렐레 몇 시에 끝나?
저 몰라요. 한 명 눈짐 금지! 빨리 들어오세요, 님. 가영님. 네, 빨리 들어와 주세요.
오케이.
아니면 실시간 끌 거야.
어머나 깜짝아.
내가 할게. 그
아, 랑사님, 아, 그래요? 랑사님 가요. 안녕히 계세요.
떠나.
슈키야!
나 들어갈게.
언제 들어와? 응. 힝. 사람이 바뀌어서 깜짝 놀랐나 보네요.
제니 갔어? 어디서 갔어?
뭐해? 가요. 아, 씨. 뭐해? 아, 너 얼굴 다 나온다. 응, 지금. 얼굴 다 할까, 너? <laughs> 가, 그러니까요. 난다. 잠깐만요. 노래 키고 올게요. 그러니까! 아, 잠깐만. 11년 가영아. 뭐, 저, 가영, 뭐 먹어?
안녕.
<laughs> 내 걸려? 지금 안 걸릴 텐데.
아니, 나도 타고 싶은데.
아, 안 돼. <laughs> 아유, 아유, 밀어줘봐.
혜원아, 너 뭐해?
친구야. 얼굴. 나 실신? 야, 나 혜원이 아니야. 루키야.
이렇게 봐.
짜증. 나 밀어.
언니 뭐해?
실신. 긴.
이렇게.
왜? 내 걸릴 거야.
자, 빨리.
어머나.
어?
야, 가영아, 언제 우리
루키인데? 혜완이라는 사람 뭐야?
비밀 얘기 언제 할 거야?
야, 그럼 둘 중에 하나로 해.
아, 카톡에 있을 거야. 지금 하자.
아, 왜 못생긴 새끼라고 해놔. 이상한 새끼하고.
아, 그런가?
응, 잘 가, 빠이빠이.
이상한 새끼 같아.
야, 실시간 꺼요. 빠이.